야, 배고프지 않냐? 그래서 짜잔! 이걸 준비했지. 계란. 철저한 준비성과 시기적절한 메뉴 선택. 나 진짜 앞만 봐도 센스가 짱인 것 같아. 누가 뭐래도 계란에는 이 사이다! 야, 이년아. 싸운 사람 성의를 봐서 잘 먹을게 한마디나 하고 처먹어.
음.
맛있냐? 나도 먹어보자.
음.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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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음. 음.
야, 근데
음.
나 이런 거 진짜 잘 챙기지 않냐? 나 진짜 앞만 봐도 센스가 짱인 것 같아. 항상 매니저 체질인가 봐, 그치? <laughs>
시끄럽고, 나 사이다 좀.
달다?
응.
응. 야, 근데 우리도 그 계약서 이런 거를 좀 쓸까?
응. 응?
아니, 난 당연히 널 믿지. 믿는데 요즘에 세상이 워낙 험하니까 일단 그 계약서는 5대5로 먼저 하고.
어? 5대5? 야, 암만 그래도 그거 너무 떼가는 거 아니야?
원래 처음엔 다 그렇게 하는 거야. 그 서울 그런 데서도 막 20년으로 도장 찍고 그런다니까?
아, 웃겨서 더는 못 참겠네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다, 진짜.
아저씨, 뭐예요? 우리 아세요?
알지. 아주 잘 알지. 내가 어떻게 몰라?
그 어떻게 아시는 오빠 그런 기집애 언제 나 몰래 저런 잘생긴 오빠 다 만났냐? 어?
나 모르는데?
진짜?
응.
아, TV에서 보셨구나. 그쵸? 스타 탄생. 맞아요. 얘가 그 구자윤 양. 그 지역예심 최고점 구자윤 양. 아, 왜 그 이상한 마술 같은 거 하고 뭔지 알죠?
알아. 아주 잘한다니까? 구자윤 양. 야, 이름이 다 생겼어? 구자윤.
그래. 확실히 뭐 몇 번 몇 번 하는 번호 따위보다 훨 낫다. 안 그래? 마녀 아가씨.
오, 어떻게 벌써 별명까지 다 하시고 진짜 네 팬이신가 보다. 에? 근데 어떻게 하셨... 아, 벌써부터 사생은 곤란한데.